지금 세상은 이렇지만 옛 성현의 말씀에는 대인은 그 덕이 천지의 덕과 같고 그 밝음이 일월의 밝음과 같으며 그 기륭도 귀신과 같다 이같이 밝혀내어 영원토록 전하고자 했으나 몰지각한 사람들은 생각 없이 하는 말이 지금은 하늘이 늙어서 영험도 없거니와 몹쓸 사람 부귀하고 어진 사람 궁박하다라는 말만 할 뿐이네. 공부 좀 했다 하면 지체보고 가문 보아 세태를 쫓아 하는 말이 아무개는 지체도 좋은데다 문필도 좋으니 도덕군자가 분명하다라고 염치 없이 떠받드니 우습다. 저 사람은 지체가 무엇이기에 군자를 판별하는 기준으로 삼으며 문필이 무엇이기에 도덕을 논하는 기준으로 삼는가. 아서라 사람들아, 보자하니 욕되고 말하자니 번거롭구나. 나 또한 이 세상에 음양과 사상의 기운을 받고 태어나 사십 평생을 집안이나 겨우 유지하며 가난한 선비로 지내왔지만 천리를 모르겠느냐. 사람이 움직이고 활동하는 것, 이는 역시 귀신이요, 선과 악의 마음작용, 이는 역시 기운이요, 말하고 웃는 것, 이는 역시 조화로세. 그러나 하늘님은 지극히 공정하여 선악을 분별하지 않으시니 어지러운 이 세상을 어떻게 동기일체한다는 말인가.